하드밥은 비밥에서 파생된 모던 재즈 중에 하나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젊은 흑인들이 보다 화려하고 매력적인 모던 재즈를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밥의 전통을 계승하며 보다 열정적인 사운드를 보여주는 모던 재즈 하드밥은 전체적으로 사운드가 뜨거워 핫재즈라고도 불리웁니다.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예술감독 황찰리가 이끄는 찰리재즈오케스트라 앙상블 찰리재즈퀄텟의 연주로 화려하고 매력적인 재즈 음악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저녁 여덟 시 Only for Jazz 에이치아츠 콘서트 홀입니다.